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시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항상 뉴질랜드의 발빠른 좀 이슈 정보를 보내드리는 뉴질랜드 미실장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마징가제트의 유일한 무기는 낫. 네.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 예. 좀 썰렁했나요? 예. <laughs> 전 너무 재밌어서. 예. 내가 좀 이제 떨어지나 봐. 제 유머 코드가 좀 너무 아재로 갔는지. 예. 제가 어떤 친한 분이 저한테, 야, 너는, 그분이 저보다 한 11살이 많은데, 그분이 야, 너는 내가 봐도 나보다 한 10살 많은 사람의 개그를 하고 앉아있다. 그래서 아니라고, 내가 정말 나 개그 좋아하는 사람 많다. 근데 인정할 수 없대. 근데 제가 이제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한 70을 거의 보시는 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이분은 구독자지 뭐 저랑 비즈니스 관계는 아니고 이제 연락이 와서 이제 연락이 종종 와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 처음에 전화 와서 아유, 민 실장님 개그 코드가 너무, 개그가 너무 재밌다고 하는 순간 제가 어느 정도 인정을 했다는. 예. 너무 사설이 길었나? 예. 자, 오늘은 뉴질랜드가 지금 국경 폐쇄 중에 부유한 외국인 투자자를 5명 승인해준 케이스가 있어서 지금 사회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기업들이 지금 뭐 거의 한 20억 달러 가치가 추정이 되는 기업인들 투자 이민조차도 지금 보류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5명이 지금 거의 한 3,600만 달러 투자하는 것으로 영주권을 받았는데 국경 면제, 국경 그 입국까지 가능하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받은 게 문제 이슈화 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링크를 달아드렸지만 참 이런 논란이 지금 뭐냐면 또 영주권에도 부익부 빈익빈이 있는 게 아니냐. 예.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이민 자체가 부익부 빈익, 그러니까 부자인 사람들에 대한 통로겠죠. 근데 여러 투자자들, 투자이민도 굉장히 많아요. 건수가 지금 보니까 상당히 뭐 한 405명인가 되는데 402건이 지금 있는데 현재 지금 코로나 시점으로 해서 있는데 그 중에 왜 이 5명만 뭐 입국까지 허가해줘 가면서 이걸 줬냐 이거죠. 예, 이건 논란은 좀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민성에서 어떤 적절한 답변을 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오늘인가 뜬 것 같아요. 오늘인가 지금 어제가 기사를 올려드리겠지만 뜬 것 같은데, 참 이게 저도 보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민 문의가 오고 이민에 대한 열망을 하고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사람들 다 뉴질랜드에서 봤을 때는 뉴질랜드를 위한, 국익을 위한 사람들로 봐야 돼요. 왜냐면은 뉴질랜드가 산다는 것 자체가 일을 하고 뭔가를 생산성 있는 일을 함으로 해서 자기가 이제 뭔가를 한다는 건데, 뭐 돈도 좋겠죠. 하지만 미래에 대한 가치를 보고 해야지, 뭐 현재 돈 들고 오는 것도 좋겠지만 이건 뭐 확실한 거겠지만 그 사람들의 능력을 봐가지고 영주권 주는 것도 뉴질랜드 미래에 대한 굉장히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걸 떠나서, 형평성을 떠나서 이제 5명이라는 사람이 왜 다른 400건이 넘는 신청을 뒤로 한 채 요 5명이 왜 받아야 되는지 이민성의 적절한 답변이 필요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기사 자체가 여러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좀 뭐랄까 좀 depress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데 저도 참 보면 그래요. 제가 여러 사람들 상담을 하고 전화 오면 정말 오시고 싶어하는 분도 많고, 어떻게 하면 가서 먹고, 요즘은 이민을 막 가서 뭐 환상은 없어요. 제가 지금 보면 환상을 가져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어떻게 해서 먹고 좀 한국보다 좀 애들 위해서 좀 나은 환경을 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다 오시는 거지, 누가 뭐 환상을 가지고 오는 분들은 제가 볼 땐 거의 없습니다. 예, 극히 일부 소수가 환상을 가지고 오시긴 하는데 그분들도 뭐 얘기하다 보면 다 깨지죠. 아, 이 현실을 알고 하는데 뭐 잘못된 이상한 에이전트를 만나면 이제 환상으로 이제 이빨을 풀겠지. 예, 그런 경우 제외하고, 저 같은 경우는 현실을 항상 얘기하기 때문에 요즘은 상담 자체가 어떻게 먹고 사냐 가면 영주권은 이렇게 받는다 쳐도, 근데 솔직히 영주권 받고 싶진 않지만 그때 그것도 생각을 해요. 왜 사람들이 그래요. 언젠가는 하다 보면 누군가 또 받게 되거든. 그럼 그때부터는 진짜 삶에, 리얼한 삶에 또 봉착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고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상담을 하는 거예요. 저는 저랑 상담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항상 무슨 기술을 가져오실 거냐, 영주권 받는 건 둘째치고 어떻게 먹고 살 거냐. 근데 저는 또 왜 그러냐면 여기 있다가 또 한국 가게 되면 기술 없이 또 먹고 살기 힘들어요. 왜냐면 뭐 직장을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는 사람 100명 다 영주권 받으면 좋겠죠. 하지만 일부는 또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기술 배워놓으면, 제가 뭐랬어, 이제 어렸을 때는 뻔질하게 화이트 셔츠 메고 회사 다니는 게 참 부러운 상황이었지만 지금은 꼭 그렇진 않아요. 지금은 기술 가진 사람들이 참 부럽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뭐 거의 늙어 죽을 때까지 살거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항상 기술을 갖고 오셔라. 근데 또 이렇게 또 얘기가 또 딴 데로 샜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그런 분들도 있는데 왜 이 5명에 대해서 이런 지금 들어오고 싶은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왜 이 5명을 이게 면제까지 해줘가면서 입국이 안 되는 상황에서 해줬냐. 뭐 우리는 알지만 이게 우리는 알다 보면 좀 뭔가 느낌은 있죠. 느낌은 있는데 뭔가 이게 또 비리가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민성의 적절한 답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해명이나 뭔가 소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제가 그 뉴스 기사는 제가 링크를 달아요. 요즘은 원문이라도 그냥 번역기 딱 넣으면 번역으로 쫙 뜨니까 한번 보시고, 예, 한번 보시고, 한번 또 자신의 의견들 있으면 또 한번 같이 댓글 달아주시고 한번 또 토론하는 식의 또 한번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런 말 아닌데, 제가 이 댓글을 막 달잖아요. 누가 어떤 분이 얼마 전에 뭐 댓글을 막 달면은 이 다음 영상이 막 더 만들고 싶어져. 정말로. 좋아요도 참 고마우신데 댓글을 달잖아요. 아, 그럼 어디서 보고 있습니다. 팬이에요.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제가 이게 막, 아, 자다가도 막 생각하고 정말 이게 희열을 느껴요. 그래서 아, 이게 돈은 제가 솔직히 뭘 제가 그 엄청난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돈 들어오는 거 뭐 그냥 지금 대충 한 달에 한 10만 원, 12만 원 들어온 것 같아요. 예, 요즘 한 달도 아니야. 좀 지금 기억도 안 나요. 워낙 적으니까 신경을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닌데 이게 딱 그런 댓글이 달릴 때마다 이게 다음 영상을 만들고 싶으면 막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막 또 만들잖아. 보고 이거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뭐 꼭 굳이 뭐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댓글 하나에 많은 큰 힘을 얻는다는 뜻에서 한번 말씀해 봤습니다. 예. 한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